오늘 최대 전력 수요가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.
모두를 구하기 위한 또 하나의 감각이 눈을 뜬다.
탐정님, 여긴 평범한 가정집 같은데요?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음, 마치 팔팔 끓는 듯하군. 바깥은 이렇게나 추운데 말이야.
이 추운 겨울에 반팔이라니. 더위를 정말 많이 타시나 봐요.
아, 네. 뭐 그런 편이죠.
아무리 실내가 덥다지만 이 추운 겨울에 반팔과 반바지라니.
탐정님, 창문 가까이 오니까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데요. 답답했던 게 조금 살 것 같습니다.
음, 정말 창가 근처로 오니까 시원해지는군. 이 모든 단서들을 조합해 봤을 때, 아! 이 모든 건 에너지 센스 부족 때문이야.
네? 에너지 센스요?
잘 봐. 난방비를 절약하기 위해선 실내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건 필수야. 실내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, 온수 온도는 사십 도를 유지. 게다가 난방비를 절약한 만큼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도 있지.
도시가스 캐시백 맞죠? 저도 제법 쏠쏠하게 받았다고요.
추운 겨울엔 실내에서도 따뜻하게 입고 있는 게 좋아.
그럼 적정 온도에서도 충분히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겠네요.
마지막으로 창문 틀로 찬바람이 새어 들어오지 않도록 커튼까지 완벽하게. 이러면 에너지 센스 만점이라고 볼 수 있지.
탐정님! 저는 언제쯤 탐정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? 탐정님은 정말...
이게 바로 지구를 살리는 에센스, 당신의 에너지 센스입니다.